안녕하세요. 십일 번가 씨티오 김지승입니다. 십일 번가가 에스케이 플래닛으로부터 분사한 지 벌써 사 년이 지났는데요. 분사한 이후에 처음으로 tech 컨퍼런스를 열게 되었습니다. 십일 번가의 Tech Talk 이공이이를 통해서 여러분들을 만나뵙게 되어 정말 반갑습니다. Tech Talk 이공이이는 오늘과 내일 이틀에 걸쳐서 진행이 되고요. 저희 십일 번가에서 개발하고 있는 기술들과 다양한 경험, 사례들을 여러분들께 공유드리고자 합니다. 관심 있으신 개발자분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더욱 관심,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저희 십일 번가에 join하셔서 같이 기술 개발을 해 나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keynote의 핵심 키워드는 zero effort commerce로 잡아보았습니다. Zero effort commerce란 고객이 쇼핑몰에서 상품을 탐색하고 구매하고자 할 때 들이는 노력을 최소화, 즉 제로에 가깝게 해주겠다는 의미입니다. 이것은 commerce 서비스의 어느 한 부분에 국한된 이야기는 아닙니다. 이를 위해서 고객이 원하는 바로 그 상품을 우리가 가지고 있어야 하고, 최저가 또는 합리적인 가격으로 판매를 할 수 있어야 하고, 검색으로 원하는 상품을 쉽게 찾을 수 있어야 하고, 또는 고객이 키워드를 입력하지 않아도 추천에 의해서 원하는 상품을 쉽게 발견할 수 있어야 하고, 결제도 쉬워야 하고 배송도 빨라야 하고 반품 교환 환불도 편리해야 합니다. 즉 핵심은 고객이 십일 번가 서비스를 이용할 때 거의 노력을 들이지 않고 정말 쉽고 편리하게 서비스를 이용하고 상품을 구매할 수 있어야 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이번 Tech Talk 이천이십이에서는 이러한 zero effort commerce를 달성하기 위해서 저희 십일 번가에서 어떤 기술적인 노력들을 해왔는지 공유 드리고자 합니다. Zero effort commerce를 위해서 어, 십일 번가에서 공들이고 있는 것 중에 하나는 commerce tech chain을 구축하는 것입니다. 에이아이 기술을 활용해서 상품의 이미지, 상품명의 정보만으로 이것이 정확히 어떤 상품인지 자동으로 인식하고 시장의 동향을 분석해서 어떤 상품이 트렌디한지를 잘 파악하고, 어, 더불어서 그 상품의 최저 가격은, 어, 얼마나 되는지 판단하고, 어, 이러한 상품들을 서비스에 제공했을 때 고객들의 반응을 잘 분석하고 이에 따라서 검색 추천 알고리즘이 학습을 또 하고, 어, 고객 분석을 통해서 타겟 마케팅도 하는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다양한 서비스 포인트, 업무 영역에서 에이아이 기술들이 활용되고 있습니다. 저희 십일 번가에서는 zero effort commerce를 실현하기 위해서 빅데이터와 에이아이 기술을 기반으로 commerce tech chain을 구축하는 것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으며 이를 더욱 고도화하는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서부터는 저희가 집중하고 있는 몇 가지 기술적인 주제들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이천십육 년부터 거대한 monolithic 구조의 서비스를 엠에스에이로 migration하는 작업을 진행해 왔습니다. 어, 작고 독립적으로 배포가 가능한 엠에스로의 전환을 위해서 Vine이라고 하는 플랫폼을 개발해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Vine 플랫폼은 아이디씨 내에서 Spring Cloud 기반으로 구축돼서 현재 수백여 개의 서비스가 운영 중에 있습니다. 또한 cloud native 기반의 플랫폼이 발전함에 따라서 Vine 플랫폼을 좀 더 유연하고 확장 가능하도록 에이더블유에스 Elastic Kubernetes 서비스를 도입하였습니다. 저희는 아이디씨에 있는 모든 서비스를 클라우드로 migration하는 전략을 취하기보다는 아이디씨와 클라우드의 자원을 함께 사용할 수 있는 하이브리드 클라우드 형태로 고도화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 이를 통해서 서비스 애플리케이션을 아이디씨와 클-, 아, Kubernetes에 동시에 배포해서 하이브리드 형태로 운영함으로써 유연성과 확장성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하이브리드 클라우드 전략으로 비용 효율화, 개발 사이클의 단축, 증가하는 트래픽, transaction을 안정적으로 수용할 수 있는, 아, 이점을 가지게 되었고, 고객에게 좀 더 빠르게 delivery 할 수 있는, 아, 플랫폼으로 진화해 나가고 있습니다. 예, 다음은 피유아이 시스템입니다. 피유아이는 Progressive User Interface의 약자로서 십일 번가 전사 서비스를 구성하는 공통 표준 유아이 시스템입니다. 다른 서비스들도 마찬가지겠지만 십일 번가에서는 수많은 서비스 페이지들이 끊임없이, 아, 만들어졌다 사, 사라졌다를 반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서로 다른 서비스 페이지이긴 하지만 동일한 유아이 component를 사용하는 경우도 빈번하게 있습니다. 이런 요구사항들에 맞춰서 일일이 다 개발을 하다 보면 업무량은 너무 늘어나고 개발 생산성은 떨어지기가 쉬운데요. 피유아이 시스템은 유아이와 해당 유아이를 그리는 코드들을 최대한 재사용함으로써 개발 시간을 단축하기 위해서 만든 시스템입니다. 마치 레고 블록을 조립하듯이 말이죠. 이러한 피유아이 시스템을 통해서 유아이 공통 원칙을 정의하고 기획, 개발, 디자인이 같이 협업함으로써 전시 업무를 원활하게 진행해 나가고 있습니다. 다음 사례는 아마존 연동 개발입니다. 십일 번가 내에서 아마존 서비스를 런칭한 지가 벌써 일 년이 훌쩍 넘었는데요. 서로 다른 commerce 플랫폼 간의 연동을 하는 케이스는, 어, 그리 흔한 경우가 아니긴 합니다. 상품 구조가 완전히 다른 플랫폼을, 그리고 개발 문화가 완전히 다른 개발자들 간의 협업을 통해서 seamless한 연동을 만들어내기는 정말 쉽지 않았습니다. 정말 많은 고민들을 했었고 많은 시행착오를 거치면서 진행을 했습니다.
진행하면서 저희가 고민스러웠던 것은 어, 서로 다른 commerce 플랫폼 간의 수천만 건의 이벤트를 준실시간으로 반영하는 아키텍처를 어떻게 설계할 것인지, 그리고 아마존 상품 구조의 특성을 어떻게 유지하면서 기존 십일 번가의 업무 프로세스를 어떻게 그대로 유지할 것인지에 대해서 정말 많은 고민들을 했고 최선의 방안을 찾아내는 작업을 수행했습니다. 이러한 고민의 과정을 통해서 십일 번가 내에서 아마존 서비스를 런칭했고 더욱 확대하고 고도화하기 위한 작업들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 아시다시피 어, 저희 십일 번가는 십 년이 훌쩍 넘은 아주 오래된 서비스입니다. 아무래도 오래된 만큼 여러 가지 레거시한 요소들이 많이 존재를 하는데요. 그중 하나가 어, 중앙 집중화된 데이터베이스 구조입니다. 데이터나 트래픽이 작을 때는 문제가 없었지만 상품 데이터가 급증하고 트래픽이 증가함에 따라서 중앙 집중화된 데이터베이스는 저희 플랫폼에 굉장히 많은 부담을 주기 시작했습니다. 또한 서비스가 다양화되고 변화가 빈번한 상황에서 서비스의 안정성 확보라는 측면에서 볼 때도 데이터베이스의 탈중앙화는 저희에게 굉장히 중요한 화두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제 몇 년 전부터 오라클 중심의 데이터베이스 구조를 각 데이터나 서비스의 특성에 맞게 어, 마이에스큐엘이나 몽고디비 또는 뭐 아마존 알디에스 등으로 분리하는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다만 서비스를 계속 유지하면서 데이터베이스 탈중앙화를 진행해야 되기 때문에 아주 단계적으로 데이터베이스 분리를 추진해 나가고 있습니다. 저희는 데이터베이스 탈중앙화를 진행하면서 클라우드 전환 과제도 long-term 프로젝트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다만 규모가 크고 변화가 적은 서비스는 on-premise에 유지하고 신규로 빠르게 서비스를 구축하는 경우나 또는 트래픽의 변동이 큰 부분에 대해서는 퍼블릭 클라우드로 전환하는 방식으로 하이브리드된 형태로 클라우드 전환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특히 commerce 서비스의 경우에는 이벤트나 프로모션을 진행하는 기간에는 엄청난 트래픽이 집중이 되는데, 이러한 트래픽을 처리하기 위해서 클라우드를 적절하게 활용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검색입니다. 검색은 거의 모든 서비스에서 없어서는 안 될 아주 기본적인 요소입니다. 하지만 commerce에서의 검색은 일반적인 문서 검색과는 다소 차이가 있습니다. 핵심적인 것 두 가지만 말씀드려보자면, 첫 번째, 데이터 특성이 다르다는 것인데요. 오픈마켓에서는 동일한 상품이 너무나 많습니다. 동일한 상품인데 서로 다른 셀러들이 중복해서 상품을 등록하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상품 데이터 특성에 대한 고려 없이 검색 결과를 그냥 제공하면 동일한 상품이 연속되어서 노출되게 돼서 고객의 상품 탐색에 굉장한 불편함을 주게 됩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이 동일 상품인지를 잘 판단할 수 있는 기술입니다. 십일 번가에서는 에이아이 기술을 활용해서 상품의 이미지, 상품명 등의 정보를 분석해서 완전히 동일한 상품인지를 판단하고 이를 clustering해서 카탈로그로 구축하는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문서 검색과 상품 검색의 또 다른 차이점은 고객 입장에서 볼 때 상품 선택의 어려움이라는 측면이 있는데요. 고객이 어떤 상품 키워드를 입력했을 때 상품을 백 개, 이백 개씩 쭉 나열해주게 되면 고객 입장에서 볼 때는 어떤 상품을 선택해야 할지 너무나 막연하다는 것입니다. 적어도 구매하고자 하는 상품에 대한 사전 지식이 없는 고객에게는 구매 팁이나 상품의 특성을 설명해주는 콘텐츠가 있어야 하고, 구매할 상품을 정했고 구매 바로 직전인, 즉 가격이 중요한 고객에게는 최저가 정보를 잘 제공해주는 아, 기능이 있어야 하고, 식품 카테고리 상품을 근처 마트로부터 빠르게 배달을 받기를 원한다면 그러한 기능을 또 제공해야 합니다. 또는 고객이 반복적으로 주기적으로 구매했던 상품을 또 검색하고자 한다면 그 상품을 쉽게 찾을 수 있도록 제공해야 합니다. 이러한 최소한도의 친절함을 제공하지 않고 그냥 상품을 획일적으로 백 개, 이백 개씩 나열하게 되면 상품 탐색에 대한 고객 편의성을 저해하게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십일 번가에서는 이러한 상품 탐색의 편의성을 제공하기 위해서 질의별로 다양한 형태로 curation된 검색 결과를 제공하고 있고, 에이비 테스트를 통해서 사용자의 반응을 지속적으로 모니터링하면서 끊임없는 튜닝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추천입니다. 어떤 분은 십일 번가에서 추천이 적용되어 있었나 하시는 분도 계실 텐데요. 사실 십일 번가에는 백 개가 넘는 많은 영역들에 추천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추천은 고객이 알게 모르게 남긴 행동 데이터들을 잘 분석해서 고객의 마음을 읽어내고 고객의 마음에 들만한 상품을 추천하는 것이 핵심인데요. 이를 위해서 고객의 현재 context에 맞게, 그리고 고객의 니즈를 최대한 빨리 실시간으로 반영해서 추천해 주는 것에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또한 고객의 context에 맞는 추천을 제공하기 위해서 다양한 최신 추천 알고리즘들을 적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추천 알고리즘들은 상품을 추천하는 것뿐만 아니라 카테고리나 메뉴 등의 노출 순서를 결정하는 데도 활용하고 있습니다. 추천을 하면서 가장 재미있는 것은 어, 사용자의 반응이 우리의 예측을 벗어나는 경우인 것 같습니다. 뭐 상식적인 수준에서 보면 당연히 고객은 이렇게 이렇게 행동할 것이라고 예상했었는데 실제로는 이와 다르게 행동했을 때가 가끔 있는데요. 이러한 경우에는 그런 결과가 왜 나왔는지 분석을 하고 개선 포인트를 찾아내는 것은 알고리즘을 연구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굉장히 흥미로운 작업인 것 같습니다. 요즘 commerce에서 트렌드 중에 하나인 live commerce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십일 번가 live commerce 시스템은 에이더블유에스 아이브이에스를 활용한 라이브 방송 솔루션으로 되어 있습니다. 저희가 live commerce 시스템을 개발할 때 중요하게 생각했던 것들은 지연 시간을 최소화하는 것입니다. 실제로 라이브 방송 스튜디오에서 말을, 말과 행동을 하는 시점과 고객이 그 방송에서 그 행동과 말을 보게 되는 시점은 갭이 있기 마련인데요. 이러한 시간적인 갭을 얼마나 줄일 수 있느냐를 중요하게 생각하고 개발을 진행했습니다. 그리고 live commerce 방송의 특징은 방송 화면상에서 채팅이라든가 방송 효과, 아, 쿠폰, 이벤트 등의 액션이 빈번하게 활용된다는 점인데요. 이러한 부분들이 원활하게 방송 화면상에서 제공되도록 개발하는 데 중점을 두었습니다. 그리고 live commerce 방송은 정해진 시간 내에 동접자 수가 급증하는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트래픽의 변동에 따라서 오토 스케일이 되도록 하고 있습니다. 향후에는 셀러들이 직접 라이브 방송을 할 수 있도록 오픈된 형태로 live commerce 플랫폼으로 진행하고자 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저희가 중점적으로 추진하고 있는 기술 과제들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드렸는데요. 뭐 이거 외에도 어, 에스케이페이라든가 마이데이터, 물류 시스템 등 다양한 영역에서 기술 개발 과제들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많은 어, 과제들을 진행하기 위해서 저희가 수백 명의 개발자들이 긴밀하게 협업을 하고 있는데요. 뭐 인원이 많다 보니 개발자들 간에 어떻게 서로 소통하고 교류를 하느냐가 매우 중요합니다. 어, 그래서 십일 번가의 씨티오 조직에서는 씨티오 커넥트라는 어, 프로그램을 운영 중에 있습니다. 이 프로그램에서는 개발자들이 어, 기술 세미나를 정기적으로 개최를 하기도 하고 각 팀의 업무와 성과들을 소개하는 어, 자리를 마련함으로써 직접적인 협업 관계가 아닐지라도 서로 어떤 일을 하고 있고 어떤 성과들을 만들어내고 있는지 지속적으로 공유를 하면서 인사이트를 주고받고 있습니다. 사실 올 한 해 동안 저희 구성원분들이 사내에서 기술 세미나 진행한 것들을 모아서 이렇게 TECH TALK 이공이이에서 발표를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다양한 개발 관련 교육 프로그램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신입으로 입사하신 분들에게는 입사 초기에 개발 아, 교육 프로그램을 이, 삼 개월가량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신입 교육 외에도 모든 개발자들을 대상으로 진행되는 개발 관련 교육 프로그램, 프로그램들도 십일 번가 차원에서 또는 에스케이그룹 차원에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이디피라고 Individual Development Plan의 약자인데요. 아이디피라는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아이디피는 회사에서 일정한 비용을 지원해주고 구성원들이 원하는 내부, 외부의 교육 과정들을 선택해서 들을 수 있도록 하는 프로그램입니다.
그리고 씨티오 Connect 프로그램 내에서는 내부에서만 교육하는 것으로 그치지 않고 외부 강사를 초대해서 이야기를 듣는 시간이라던가 십일 번가 기술 블로그 작성을 장려해서 십일 번가의 기술을 홍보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십일 번가는 에스케이그룹 내에 속해 있기 때문에 에스케이텔레콤이나 티모빌리티, 에스케이플래닛과 같은 에스케이그룹 내에 아이씨티 패밀리사들과 교류를 하고 있습니다. 어, 제가 keynote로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오늘과 내일 진행될 여러 가지 기술 세션들에 대해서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리고요. 여러 가지 인사이트를 얻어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관심 있으신 개발자분들은 저희 십일 번가에 조인하셔서 함께 기술 개발을 해나가면 좋겠습니다. TECH TALK 이공이이 홈페이지 보시면 인재디비를 등록하는 페이지가 있습니다. 많은 관심과 등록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